역. 나와라 신손. 신손 나와라. 드랍이 아 보여버렸어. 또실갑옷. <laughs> 더러운 또실갑옷 진짜 겁나 많이 나와. 또실갑옷이 드랍률이 36.8%? 36.08? 전 진짜 많이 나와 저건. 더러워. 아주 더러워. 너무 많이 나와. 신손 때문에. 아싸, 불의 원소 건졌다. <laughs> 불의 원소 건졌다. 좋다. 이거 더 잡고 가죠. 불정령. 불정령 파밍해야 돼. 오, <laughs> 아싸, 불의 원소 개꿀. 여기 불의 원소, 불의 정령 더 잡고 갈게요. 불정 파밍 해주면 좋아. 검다.
축하해요.
12분 경과됐어요. 근데 아까 버프한 시간 이후로는 38분 지났잖아. 이 정도면 나가서 그냥 리셋하고 다시 와도 될 것 같은데. 니코티님 라스트? 오케이 오케이. 돌면서 템도 좀 먹고 불의 원소 파밍하고 좋아. 무쇠폭군을 노려보자고요? 무쇠폭군은 한 바퀴 한 바퀴 도는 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도는 게 어려운 건 아닌데 그걸 노리고 돌게 시간이 좀 많이 걸려. 잘 나오지도 않는 거. 지금 노리는 건 무쇠폭군은 아니고요. 그거 검투사 갑발을 약간 노리고 있어요. 저는 검투사 갑발 노리고 다른 분들은 심손, 심판의 손길 노리고. 헐. 아, 저기 안 됐어. 아, 이 와중에 하나 죽일 수 있었는데 아깝다. 리셋이 안 됨. 여러분 리셋이 안 됨. 리셋이 안 됨. 으아. 앞에서 그냥 딱 대놓고 막 작정하고 있는데 지금 들어가 있어가지고 리셋이 안 되거든요. 그냥 죽고 리셋하는 게 빨라요 이거. 지금 이 앞에서 일부러 싸움 일으키려고 막 하는 애들이 좀 있나봐. 리블린 얘도 아까부터 있던 애 아닌가? 리블린하고 삐루왕. 저런 애들 아까부터 있던 애들이야. 일부러 막 싸움 일으키려고 건드려 놓고 괴롭히고 있으면 얼라가 화가 나가지고 싸움 붙이면 또 다른 애들이 더 붙고 호드가 더 붙고 막 자꾸 이런 식이야.
초기화 됐어요. 이제 초기화 했어요. 오랜만에 오니 쌍도끼 드셨네요. 죽음의 인도자하고 뼈조각 손도끼. 이쪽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 한쪽이. 죽음의 인도자, 뼈조각 손도끼. 지금 도끼 특성이라 그냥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만행의 검 그런 거 먹으면 보조를 만행의 검으로 넣지. 근데 그건 언제 먹을지 몰라.
엑시닉스님 쿠키 3개 감사합니다. 와, 쪼벤져서 타로퀘 클리어. 열쇠 골 벌었네요.
윈저 타로케 클리어 했어요? 오, 잘했어요. 고생했어요. 13골 벌었다고? 잘했네. 돈까지 벌어서 나왔으면 잘했지. 근데 아직 레벨이 안 돼서 일단 레벨을 좀 더 끌어올려야 돼. 근데 그 여명의 설원 그 동굴 들어가서 저기 산 위에 있는 애 있잖아요. 걔 시체 끌 필요도 없던데? 옆에 산 타니까 올라갈 수 있던데? 산 타서 올라가던데? 동굴 들어갈 필요도 없어. 산 타고 들어가니까 들어가지던데 거기? 산 타고 올라가니까 그냥 쓱 되던데? 진짜 됨. 거짓말 아님 진짜 됨. 등산해서 올라갈 수 있어 거기를. 자, 저는 들어왔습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산 타고 올라가니까 시체 끌기 할 필요 없고 동굴을 힘들게 돌파할 필요 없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잘라고 딱 누워서 이제 딴 사람 방송 뭐 하고 있나 보니까 거기서 산 타서 막 올라가고 있더라고. 불정령 잡고 가자. 불정령. 아니요, 그냥 특정 클래스만 되는 게 아니라 그 탈 거 타고 그것도 백골 탈 거 타고 막 비비적거리면서 올라가니까 되던데? 얘는 왜 하나가 빠져나와 있지? 이쪽으로 달고 와요. 아하, 비늘 곤충 날개. 아무튼 탈옥을 하고 나면 가서 이야기하라고 몇 번 하고 스톰윈드 회합하고 그 다음에 다시 그 여명에 가야 됐던가? 그리고 뭐 드라키사스 잡고 막 해야 될 게 많지. 열심히 해서 렙업도 열심히 해서 같이 레이드도 하고 그래요. 근데 레이드 가서 헛짓거리 하기만 해봐 진짜. 좀 말이 되는 거 하겠다 하면은 그래요 해봅시다 할 텐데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겠다 하면은 진짜 궁디팡팡 때려버릴 거야.
뭐 사제탱 하겠다 이런 소리 하기만 해봐 진짜. 그 탱킹템 챙겨왔는데 사제탱 할 건데. 좋아. 나와라 고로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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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거미야. 더러운 거미. 거미 너무 싫어. 거미 송곳니 등껍질. 그래 차라리 비싼 걸 줘라. 차비라도 대라. 아 슬로우. 잠깐만 슬로우 걸렸어. 에헴. 안돼. healer mana가 논다. 더 모아야 한다.
<laughs> 중내산에 하는걸? 좋아. <laughs> 그래도 택밑딜이야? <laughs> 무장 해제된 상태에서는 일단 스킬을 잘 못 써. 스킬을 막 써가지고 두드려 패서 얼른 죽여서 숫자를 줄여야 되는데 무장 해제돼 버리니까 스킬이 잘 안 나간 상태가 되고 평타도 못 때리고 무장 해제되면 무기 막기도 잘 안 뜨는 것 같아. 주무기가 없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럼 무기 막기가 안 되는 것 같아. 그치? 그러면은 좀 위험하답니다. 이런 또 오막이 안 되잖아. 좀 많이 맞아야 되잖아 이거. 우막 확률 상당히 되죠. 중간에 탱탱 소리 나면 우막이죠. 탱탱 탱탱 그럴 때 무막. 탱탱. 근데 지금은 아예 방속이 없는 세팅이고 그냥 딜 세팅이라 얼마 되진 않을 거예요. 높진 않을 거야. 무막 10%. 지금 무막 10%. 사실 10%면 꽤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탱템을 입으면 확 올라가지.
엑시닉스님 쿠키 3개 감사합니다. 슬슬 돈 생기니까 창고 100골짜리 막한 뚫고 싶어졌다.
그러다 나중에 이제 천골만 사야 되는데 돈이 없대 막 이런 소리 하고 막 레이드에서 이제 템 지르고 싶은데 돈이 없네 그렇게 되겠지 뭐.
반복 패턴에 반복 패턴. 반드시 필요한 거 아닌데다 돈을 낭비하잖아? 그럼 나중에 꼭 필요한 데서 돈이 없어. 여태 계속 겪었잖아요. 지금 그 창고칸이 무조건 필요한가 생각해봐요. 이거 없으면 힘들겠다 뭐 그러면서. 정 창고가 부족하면 그냥 부캐 파는 것도 괜찮아. 부캐 하나 파서 거기다 창고로 쓰고 뭐 재료 같은 거 부캐 넣어놔도 되는 거잖아. 굳이 더 안 뚫어도. 오, 그렇지. 여행자 배낭. 역시 가방 잘 뽑는다. 올입, 올입, 올입. 오, 켈라이님 먹었네. 축하 축하. 축하 축하. 하루에 가방 몇 개씩 나와. 진짜 하루 던전을 좀 많이 돌아서 그런가? 막 2개, 3개씩 나와. 여행자 배낭 나왔어. 여행자 배낭. 불타는 방망이 전사 언제 왔어? 불방망이님, 오닉시아 가방, 아, 가방이래. <laughs> 망토 있음? 오닉망토 있어요? 없어요? 이따 보내줄 테니까 화저 7 마부 받아서 써요. 일단 3개는 주인이 정해줬다. 오닉망토 3개는 주인이 정해줬고, 이제 얘가 신본을 주면 좋겠다. 서해고장이 망토 보냈어? 망토 보냈어요? 아, 또 실갑옷이야. 에이씨. 또 실갑옷 3개째 아니야? 불꽃 매듭망토 어디다 보냈어요? 뭘로 보냈어요? 불꽃 매듭망토? 나 부캐 안 왔던데? 내가 그때 부캐 보내달라 그랬잖아. 부캐 없던데? 잘못 보낸 거 아니야 혹시? 제가 지금 만든 망토는 그 레이나리님이 그 망토 만들어줘가지고 그걸로 만든 거거든? 오닉 망토. 그때 레이나리님 나가봐야 돼요. 근데 급하게 들어와서 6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나갔단 말이야. 니코티님이 준 거 1개랑 레이나리님이 6개 만들어줘서 그걸로 만들었는데 커요고짱이 보내준 건 없었어. 그래서 아, 아직 안 보냈구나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직 안 보냈나 보다 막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있었는데 별말 안 하고 물어보니까 이제 생각이 났어. 그리고 불정령을 다 좀 잡고 불의 원소 파밍 좀 하고. 생각해보니까 불의 원소 모으려고 필드에서 아둥바둥 할 필요가 없잖아. 여기서 잡으면 되는 거잖아. 필드에서 불의 원소 모으겠다 아둥바둥 할 필요가 없었어. 그냥 얘네 잡으면 되는 거잖아.
<laughs> 오늘도 심손전 한 명을 졸업시키는구나. 살살려님 고생했어요. 그 투기장 검투사 갑바 먹겠다고 빡시게 도는데 <laughs> 갑바는 안 나오고 다른 사람들 심손만 졸업시키고. <laughs> 반토크 되게 잘 나와요 지금. 커요고짱 반토크 먹었어. 방금 와서 금방 먹었어. 커요고짱 잘 나와요. 반토크는 그냥 몇 바퀴 돌다 보면 그냥 먹는 거잖아. 카카오 상태가 또 이상해요? 카카오는 맨날 그래. 진짜 맨날 그래. 저녁만 되면은 뭔가 문제가 있어. 오크토르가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그래도 고로시보단 잘 나와. 고로시 진짜 아예 안 나오는데. 뭐야. 해방어님 전사 부캐 키워요? 전사 부캐 키워요 혹시? 개방어는 뭐야 개방어는. 전사를 부캐까지 키우다니 덜덜. 전사가 전사의 부캐 키우는 거. 사실 제가 옛날에 그러긴 했어. 저 옛날에 본캐 키워놓고 부캐 전사 또 키웠어. 왜냐면 본캐 전사는 무조건 방특을 약간 강요를 하는 상태라, 강요된 방특 상태라 방특만 계속하면 재미없단 말이야. 필드에서 답답하고. 그래서 아예 부캐를 전사를 키워가지고 특성이 자꾸 가려니까 돈은 너무 많이 들고. 네, 니코틴님 고생하셨어요. 수고했어요.
안녕히 가십시오.
다음에 또 봬요.
살펴가세요.
커요고짱은 포지에 가서 뭐 확인하고 오려고?
안녕히 가세요.
우리 그럼 다같이 귀환해서 정비 좀 하고 올까? 오, 가방도 좀 비우고.
불의 원소 파밍 루트 생각해봤다고? 어떻게 해요? 앵가포지 잡고. 근데 지금 정도 도는 게 시간은 딱 적당한데? 그래서 코스를 더 늘리기는 조금, 이 길목에 있는 애들 다 잡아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시간을 더 늘리긴 그렇고 가는 길에 있으면 혹시 저쪽? 이쪽 내려가서 저기 애들? 근데 여기는 리셋하기가 빡세잖아. 벗고 죽어? 이 안에 불의 정령들이 많이 있긴 해요. 벗고 죽어서 리셋해? 벗고 사망? 뭐 그러면 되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북해 쪽에 있었다고? <laughs> 그러면은 글로 보내줘요 형. 다음 오닉 망토 만들 때 쓰면 됨.